어, 엄마. 와, 저 차 뭔데 저렇게 이쁜 거. 파타야의 아침입니다. 맛있네요. 나
เช็คอิน
구글
ช้างไทยทับ
어, 거기 가요?
응. 아, 이거 맛있어.
응. 맛있었어. 이거 맛있어요. 어떠?
응.
아니.
아니 우리 저기
괜찮나? 어. 오늘 고추 먹지 마라.
오늘 고추 안 먹을래. 고추 안 먹다 지금 아침부터.
아, 배 아파. 나 조금 먹었다.
니는 먹나? 아니 말라 먹는다.
먹자마자 바로 화장실. 키는?
같이잖아.
보자. 어디 있지? 이건가? 아리카. 아. 오늘은 삼십 일이 됐군요. 오늘은 삼십 일에 이제 하룻밤만 더 자면은 엄마, 동생, 누나 한국을 가네요.
지금 네가 운전하는 거야.
미호가 운전해야지. 어, 몰라.
왜나 운전지?
운전 여기 오른쪽이잖아. 왜 그래?
빨리 놓는다.
나와 나와. 왜 계속.
สวัสดีค่ะ กำลังจะไปเอ่อช้างไทยทับซาฟารีเวิลด์พัทยา
오늘 어디 가요? 사파리 버 파타야. 자, bye.
ปิดไฟ
이게 원래
그러니까.
ปาโลมา
와, 여기 왜 이리 좋아? 이거.
어?
좋네.
여기 좋아?
이 내비게이션인데.
어, 중국 거.
จอดตรงไหนคะค่ะ 오십 바트야? 거기? 오케이.
응.
입장권이 오십 바트인 건가?
이렇게 하는 거 몇만 원 할 것 같은데.
응?
이렇게 타는 거 몇만 원.
타는 거랑 뭐 이런 건 달라겠지.
조심. 라왕. 자.
몇만 원 샀다. 뭐 제주도 가서 말 타니까 몇만 원.
그래. 우리 말 탈 때 얼마 주신 게요?
이, 이만 오천 원인가?
그 한 바퀴 도는데 맞지?
어. 사진 찍는데 또 돈 달라고.
사진 찍는데 또 만 오천 원.
어, 사진 조금. 엄마 사진 찍어놨더라 이거.
말도 타러 갔어.
근데 우리 말은 좀 작은 말이었어.
망아지, 망아지.
큰 말이야.
엄마는 큰 말이야.
아, 큰 말이야.
어.
더.
다리 긴 말.
무섭더라. 그걸 무섭더라.
우린 중간 말.
중간 말이면 글쎄 혼자 가는 혼자 말 타는 거야.
음.
무섭더라.
나무 혼자
컵.
그래 이제 처음에 태워주지.
어, 옆에 사람
중간, <clears throat> 중간까지 많이 가. 그다음 혼자 타야 돼.
동래오 캅.
무섭겠다.
그걸 떨어지고.
사와디카.
싸요 안 좋아?
백 바트. 이것도 똑같잖아.
삼백.
<laughs> 삼백.
삼백.
삼백 바트.
조금 비싸네. 어우, 몽키다. 우랑우탄이다.
이게 섞은 거다, 그치?
이거 얼마 줬어요? 얼마 줬어요?
삼천.
삼백 바트. 십이만 원? 십이만 원. 비싸네 이것도.
오케이, 비싸이 갑.
아니. 갑.
와, 진짜.
해장과?
오케이.
어차피 갔다 오면은 재훈이는 마지막이니까.
바나나 안 들고 왔네?
쌍건? 바나나는 안 들어가?
Can you please move other side? Okay, next one.
이거 바나나 좀 들어요. คุณอายุเท่าไหร่ครับ
คุณอายุเท่าไหร่
십팔. 오, 열다섯 살. 코끼리.
코끼리 화나면 무섭잖아.
음.
왜 번창하는 거야? 우와, 이 경사진 거 봐봐.
어,
이걸 어떻게 내려가?
라왕.
우와.
참 힘들어. 시야 왜 이렇게 힘들어지? 이렇게 해봐. 많이 해봐.
우와.
어, 이렇게 막.
아니. 키? 오.
양.
어, 라이거 첩. 어, 창기?
กินเยอะกินเยอะ 음.
กินเยอะ? 어, 라이거. 타이거. 타이거 กินเยอะ. 알라.
เยอะขี้เยอะขี้เยอะ
야, 더워, 더워서 바디에 뿌리는 바디.
ครับเอาเลยครับเยอะเลยเอ้ยต้องเอาเยอะมันจะหกหกหมดแล้วนุ่น
밥을 되게 많이 먹는다.
어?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래. 과자를 주면은 코로 먹지요.
댄싱
ไปตรงนู้นหันหน้ามาก็ได้
โอ้โอ้ช่างกับมันอยู่
พัด
โอเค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
เท่าไหร่คะ
ไปที่สองร้อยไปใหญ่สองร้อยค่ะ 이백 삼백.
어?
투 얘기해봐.
힘 없어 좋다. 힘 없어 좋다.
와, 진짜 세네.
어.
럼마. 백삼십팔 킬로미터 가야 되네. Let's go.
A ศูนย์ศูนย์เก้า A ศูนย์ศูนย์เก้า
꿍.
꿍. 이거는 인사이드.
มันขี่ออกเบิดน่าจะหิว
เขาเห็นแบบบังคับไว้กินหลายเลยแนวยาง
แล้วย่างหน่อยๆเนาะเอาไว้มันพาไปชาบู
อาบน้ำหรือยังครับ Hand wash หรือยังครับ
แล้วล้างมือหรอบ่
어.
เพื่อนมันโซ่ อ๋อโอเคก็ค่อยๆไปค่อยๆเรียบเรียบ
소. 왜 이리 많아?
왜 오빠는 잘 안 먹어?
몰라, 많이 안 먹네. 오, big size. 야, 엄마 선물 됐어요. 괜찮아요. 예. 이거 어디가? 어디 가요? 오, 중지야, 새 올라와 있다. 어. Hello. 유럽 스타일.